우리가 헤어지고 이제 사랑 나만 하는 노래. 안녕하세요. 나는 오늘도 나를 믿는다, 믿는다 도연입니다. 루틴이 무너졌을 때 회복하는 유일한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여러분, 루틴이 무너졌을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어떤 방법을 해야 회복이 될까요? 루틴 하나를 세우는 일은 최소 몇 주 또는 몇 달이 걸리는데 무너지는 건 아시죠? 순식간인 걸 모두 경험을 해보셨죠. 자책이 길어지면 하, 내가 하는 일이 매일 그렇지 뭐, 네가 원래 그렇지 뭐 하면서 자책감까지 들지요. 하지만 자책은 이젠 그만하시고 자책이 답이 아닙니다. 루틴이 무너졌을 때 회복하는 유일한 방법, 바로 다시입니다. 다시란 뜻을 아시나요? 하던 것을 되풀이해서 방법이나 방향을 고쳐서 새로이, 하다가 그친 것을 계속하여. 루틴이 무너졌을 때 다시, 다시 하면 됩니다. 다시를 얼마나 빨리 하느냐가 실력입니다. 저는 지금 간헐적 단식 다이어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이천이십이 년, 어, 시월 십칠일, 십칠일 날 간헐적 단식 내가 한번 해보지, 아놀드 홍의, 어, 이 책을 읽고 아, 건강한 사람 정체성을 갖기 위해 끈기 프로젝트 나도 백 일을 도전해보자 하고 결심을 했습니다. 무엇을 할 땐 왜가 매우 중요합니다. 왜가 나를 통과를 해야 지속할 수 있는 힘이 커지는 것 같습니다. 왜 백 일이냐고요? 백 일을 꾸준히 하면 내 것으로, 내 습관으로, 내 루틴으로, 바로 나로, 어, 내 것이 되더라고요. 무엇을 하든 백 일이 답입니다. 제가 백 일을 실행해서 자동 루틴으로 만든 항목들이, 어, 한 스무 가지는 넘는 것 같습니다. 어, 새벽 네 시에 기상, 음, 요가하기, 그리고 영어 공부하기, 음양탕 마시기, 책 읽기, 음, 윗몸 일으키기 하기, 어, 일일 일 틱톡, 일일 일 인스타, 일일 일 블로그, 일일 일 유튜브 등등등. 정말 백 일을 꾸준히 해서 매일 종이신문 읽기. 그래서, 어, 꾸준히 백 일을 백 일 동안 실행해서 자동 루틴으로 만든 게 정말 총 스무 가지 이상은 되는 것 같습니다. 나중에 자동 루틴으로 만든 항목들은 어떻게 그렇게 했는지 꿀팁으로 나눠보도록 할게요. 정확히 일 일차가 이천이십이 년 시월 십칠일 날 이 책 뒤에를 보면 백 일 간헐적 단식 다이어리 이렇게 쓸 수 있게 책 뒤에, 책 뒤에 나오거든요. 그래서 요거를 이천십이 년 십칠 일 월요일날 일 일차를 시작하고 지금 현재 사십사 일차, 어, 사십사 일차로 지금 삼월 십오일, 음, 어, 했는데 아직 사십사 일차밖에 되지 않아서 백 일을 채우려면 아직 조금 더 꾸준함을 더 길러야 할 것 같습니다. 제가 하지만 처음에, 어, 중간에 루틴이 무너져서 다시 시작하지 않았다면 아마 십 일쯤에서 기록이 끝나지 않았을까요? 매일매일 안 해도 실패했더라도 다시, 다시 시작할 수 있는 힘, 포기하지 않는 힘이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저는 백 일을 채우면 백 일이 채워진 루틴, 습관은 내 것이 된다는 걸, 어, 많이 경험을 했기 때문에 백 일을 새로운 습관, 새로운 루틴을 만들고 싶다면 저는 백 일을 꼭 채웁니다. 간헐적 단식 다이어트 다이어리도 백 일이 되는 날까지 다시, 다시, 또 다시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하다가 멈춘 것이 있다면 오늘 이 시간 이후부터 다시, 다시 시작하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루틴이 무너진 것을 알아챘을 때는 그 순간 바로 다시, 다시 하세요. 언제 그랬냐는 듯이 바로 다시 하시면 루틴이 언제 그랬냐는 듯이 바로 다시 돌아옵니다. 루틴이 무너졌을 때 회복되는 유일한 방법은 나를 사랑하는 방법입니다. 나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다시 하는 게 매우 힘이 듭니다. 나를 먼저 사랑하는 오늘이 되시길 바랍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저장, 공유까지 부탁드립니다. 오늘도 방문해주셔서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. 나는 오늘도 나를 믿는다, 믿는다 도연이었습니다. 안녕.
난 네가 떠났어도 또 다시 돌아올.